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마음대로!
칠하고 붙이고
떼고
찢고 오리고 그리고 만들고 마음대로! 반으로 반으로 나무.
얘들아! <laughs> 얘들아! 같이 그리자!
해봐봐, 해봐봐. 너는 뭘 그릴 건데?
어? 뭐 그리지? 나 뭐 그릴까? 어?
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봐?
어? 그래? 그럼 누구한테 물어보지? 아하! 팜팜한테 물어봐야지. <laughs> 팜팜!
후! 마음대로
칠하고 뿌리고 흘리고 섞고
뭐든지 <laughs>
떼고 붙이고 그리고 만들고
마음대로 고고! 팜팜이랑 팜팜! 후후! 뭐가 필요하나요? 무얼 찾죠? 이히히, 찾으면 뭐든지 다 있는 팜팜 수레!
얘들아!
어?
이렇게
마음대로 상상하고 그려보고 하고 하고 보고 보고 뭐든지 해보고 신나게 놀고 보고 보고 놀고 놀고 마음대로 고고! 윙키랑 윙키! 야! 와, 뭐든지 그리고 붙이고 마음대로 그릴 수 있는 마음대로 벽!
우와, 아니 온통 하얀 나라네?
팜팜, 우리 여기 꾸며보고 싶어요.
우와, 멋지겠다. 그럼 어떻게 꾸며볼까?
그림 그려요. 예쁜 것도 붙여요.
오, 그거 좋지. <laughs>
해봐봐는요 그림 그리고 싶어요. <laughs> 어디다 그릴까? 어디다 그릴까?
어?
어? 와, 저기다. <laughs> 하하, 해봐봐는 여기다가 나무를 그려야지.
어? 나무?
어.
왜? 어?
<laughs> 해봐봐는 나무가 좋거든. 봐봐봐, 우리 집 마당에 튼튼하게 서 있는 나무랑 해봐봐랑 닮았잖아.
아, 뭐 날씬한 나무 말고 굵은 나무랑 좀 닮은 것도 같고.
어. 뭐야? 아우, 야.
그럼 여기 나무가 어울릴 것 같은데 우리 다 함께 나무를 그려볼까?
와!
<laughs> 자, 그럼 나무를 어떻게 그릴까?
우리 초콜릿 열매가 달리는 나무를 그려요.
나뭇가지가 많아서 나뭇잎도 많게. 나무 밑둥이 아주 굵은 큰 나무 그려요.
<laughs> 지원이도 해바바처럼 굵은 나무를 좋아하는구나.
난 나뭇잎 많이 달린 나무가 좋은데.
<laughs> 좋아, 좋아. 그럼 우리 튼튼한 나무 밑둥에 풍성한 나무를 그려볼까?
네!
좋아, 시작! <laughs> 이야, 우리 친구들 정말 잘 그리는데 점점 근사한 나무가 되어가고 있어. <laughs>
그럼 또 나도 아주 아주 큰 나무를 그려야겠다.
어? <laughs> 내가 그려줄게. 내가.
어우야, 내가 그릴 거야.
어야, 또나야, 넌 그림 잘 못 그리잖아.
어?
내가 근사하게 그려준다니까.
아우 참, 내가 그린다니까 그러네.
어? 아, 내가 그려줄게.
아, 내가 내가 그린다니까.
아이, 정말 내가 그린다니까. 아이, 어? 어?
아, 이게 뭐야? 해봐봐, 너 때문에 다 찢어졌잖아.
찢어졌네.
해바바!
어?
말썽쟁이!
어?
상견쟁이! 욕심쟁이!
그래, 그래. 해봐봐. <laughs> 아니, 왜 그랬어?
찢어진 대로 그냥 그려도 되잖아요.
야, 종이가 찢어지면 끝이지. 찢어졌는데 어떻게 그리냐?
찢어진 대로. 아하! 바로 그거야!
뭐?
찢는 거야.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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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팜팜은 알았다. 찢어, 찢어. 해봐봐.
야?
찢어진 종이 줘봐.
여기요.
이왕 찢어진 거 다 찢지 뭐.
우와!
안 돼, 안 돼. 그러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찢어서 한다니까.
어?
어?
얘들아, 너희들은 찢을 때 삐뚤삐뚤하지 않게 종이를 잘 보세요. 반으로 접어서 접힌 부분을 따라 쭉쭉쭉 찢어줘요. 오호호. 자, 그리고 또 반을 접어서 접힌 부분을 따라 쭉쭉쭉 찢어줘요. 그리고 또 반을 접어서 오호호 쭉쭉쭉 찢어주면 하하, 자, 찢어진 종이를 쪼르륵 놓아보면 잘 보세요. 반이 반이 되고 반이 반이 되고 반이 반이 되고 점점 점점 반으로 반으로 줄어들었지?
와, 반으로 반으로 찢었더니 굵은 종이가 점점 가늘어지네. <laughs>
굵어졌다, 가늘어졌다. 이걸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들어?
어?
어?
하하하. 윙키야, 한번 놓아볼까? 반으로 자른 종이를 놓고 오호, 그 위에 반으로 자른 종이를 놓고 또 그 위에 반으로 자른 종이를 놓고 점점점 작아진 종이를 차례대로 올려 놓아보면 오호, 얘들아 얘들아, 뭐같이 보이니?
놓고
나무야, 나무!
굵은 밑둥, 굵은 가지, 가는 가지, 점점 점점 가는 가지, 나무가 되었지?
하하하하. 도나야, 이 나무 어떻게 만들었다고?
종이를 찢어서.
그러니까 이 해바마님 덕분이라는 거지? 그치? <laughs> 생각도 못했지. 이렇게 잘 될 줄. 이게 다 내 덕분이지. 역시 해바바 최고. 으쓱.
아유, 정말 그래 그래. 해봐봐, 네 덕분이다, 네 덕분이야.
그럼. <laughs>
팜파 윙키, 나도 해볼래요.
어?
나도, 나도.
<laughs> 어?
또 나야, 또 나야. 우리도 하자.
아, 그래, 나랑 같이 하자.
아, 그래, 그래. <laughs>
<laughs>
반으로 반으로 나무 만들기! 하하, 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접힌 부분을 쭉쭉쭉 찢어요.
여러 가지 색지나 색종이도, 다 쓴 공책도, 광고지도 찢을 수 있는 종이를 찾아서 모두 다 같이 해봐요. 접고 찢고 고고!
접어 접어 찢어 찢어.
접어 접어 찢어 찢어.
반으로 반으로 접어서 쭉쭉 찢어요.
접어 접어 찢어 찢어.
접어 접어 찢어 찢어. 얘들아, 다 찢었니?
네.
야, <laughs> 그럼 마음대로 벽에 나무를 만들어보자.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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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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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아래는 굵은 밑둥을 위로 위로 올라가면서 가는 나뭇가지를 붙여봐요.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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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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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신나게 찢었더니 우리들 나무 야야.
반으로 반으로 접고 찢어서
굵은 종이는 나무의 밑둥이 되고 점점 좁아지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가늘어지는 나뭇가지가 되었어요.
붙여서 붙여서 우리들의 나무 완성!
완성!
완성! <laughs>
파파, 근데 나뭇가지만 있으니까 좀 썰렁해 보여요.
어, 맞아 맞아. 나뭇잎도 붙이고 나무 열매도 붙이면 좋겠다. <laughs>
우리도 나무에 열매 달아주고 싶어요.
그래? 좋아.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팜팜수레! 잠깐만! 쩐쩐쩐쩐쩐쩐쩐! <laughs> 자, 팜팜수레! 호호! 얘들아! 나뭇잎과 열매도 종이를 찢어서 만들어볼까?
좋아요!
<laughs> 좋아!
와우.
짜잔! 예쁜 색종이! 우리들 나무에 나뭇잎 색도 알록달록 마음대로 해보자! 와! 찍고 붙인 오늘의 놀이 모두 재밌었나요?
네! 이렇게 나무 만든 거 처음이에요. 종이의 크기에 따라 나무의 크기도 달라지는 게 재밌어요.
<laughs> 잊지 마. 반으로 반으로 접고 찢고.
후! 마음대로
칠하고 뿌리고 불리고 접고
뭐든지 <laughs>
떼고 붙이고 그리고 만들고
마음대로 상상하고 그려보고
하고 하고 보고 보고
뭐든지 해보고 신나게 놀고
보고 보고 놀고 놀고
마음대로 고고 언제라도 놀러와.
마음대로 고고
고고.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